속도감 있는 전개 좋아하시나요? 그렇다면 잘 찾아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흥드록바입니다. 요즘 대세 포메이션들은 전반적으로 속도감 있는 전개를 기반으로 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대표적으로 4123 포메이션이 랭킹 2위에 올라온 데 이어 4222 포메이션마저 4231 포메이션을 넘어 3위에 등극했습니다. 오늘 소개드릴 포메이션은 투톱과 2명의 사이드 공미를 활용한 빠른 전개 템포와 크로스 그리고 무한슛각이 매력적인 심플 4222 포메이션입니다. 먼저 심플 4222 전술을 소개드리겠습니다. 투톱에는 넓은 지역으로를 설정하여 빈 공간으로 침투를 원활하게 해주고 동시에 양쪽 사이드 공미에도 넓은 지역으로를 설정하여 4명의 공격진의 침투 속도를 극대화해 주었습니다. 기본적으로 사이드 공미는 중앙으로 침투하려는 경향이 강하기에 밸런스를 맞춰주기 위해 크로스 시 측면 대기를 걸어도 사이드에서 중앙을 거쳐 반대쪽 사이드로 전개하는 side to side 움직임을 활성화해 주었습니다. 투볼란치는 모두 수비수 사이 위치를 설정해 두었는데요. 실제 인게임에서 움직임은 좀 더 수비적인 선수가 가운데에 위치하고 나머지 한 선수는 좀 더 올라와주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이 위치 선정이 4222의 단점인 중앙이 비어있는 공간을 커버해주기에 굉장히 효과적입니다. 양쪽 풀백은 공격적으로 활용하기 위해 항상 오버랩을 걸어준과 동시에 중앙 지원을 걸어두었는데요. 중앙이 약할 수 있는 4222의 단점을 보완하기 위해 설정해두었습니다. 심플 4222 포메이션의 주요 득점 루트를 소개드리겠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4222 포메이션의 핵심은 시원시원한 전개에 있습니다. 시원시원한 전개를 주로 담당하는 포지션은 2명의 스트라이커와 2명의 사이드 공미 자원인데요. 수비에 성공하면 가운데 혹은 사이드 어느 쪽으로 전개를 해도 속도감 있는 전개를 할 수 있다는 점이 심플 4222 전술의 장점입니다. 빠르게 스루패스를 통해 상대방 수비를 한쪽으로 몰아넣는다면 반대쪽과 가운데로 나머지 선수들이 침투하는 모습을 볼 수 있는데요. 특히 중앙에서 한 명의 스트라이커가 공을 받아주고 시간을 끌어주는 사이에 나머지 한 명의 공격수는 중앙으로 침투해주고 나머지 2명의 사이드 공미는 측면으로 침투해주기 때문에 상대 수비 커서가 반응을 못한 곳으로 스루패스만 넣어주면 됩니다. 만약 속도감 있는 전개에 실패할 경우에는 사이드에서 중앙을 거쳐서 반대쪽 사이드로 전개하는 것을 추천드리는데요. 사이드 공미의 측면 대기와 넓은 지역으로 개인 설정을 걸어준 덕분에 한쪽 사이드에서 전개를 하다 보면 상대방 수비수는 사이드로 치우치게 되고 반대쪽에 있는 내 사이드 공미는 상대적으로 프리하게 사이드에서 중앙으로 침투해 들어오는데요. 이 루트를 활용하기만 하면 역습이 실패한 상황에서도 효과적으로 전개를 할 수 있습니다. 심플 4222 포메이션은 2명의 스트라이커와 2명의 사이드 공미를 활용한 cutback 찬스나 크로스 찬스가 많이 나오는 포메이션인데요. 특히 사이드 공미가 측면에서 공을 잡았을 때 가까운 쪽과 먼 쪽 모두 2명의 스트라이커가 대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cutback을 해줘도 좋고요. 짧게 크로스를 해줘도 좋고요. 먼 쪽으로 올리는 크로스를 해줘도 좋습니다. 크로스를 좋아하는 유저라면 무조건 좋아할 수밖에 없는 강제적인 크로스 헤더 찬스가 만들어지는 거죠. cutback과 크로스 찬스에는 사이드 공미뿐만 아니라 풀백들도 참여를 많이 해주는데요. 앞서 말씀드린 사이드를 거쳐 반대쪽 사이드를 공략하는 패턴도 막혔다면 그 다음에는 오버래핑하는 풀백을 활용해주는 겁니다. 사이드 공미를 상대방 풀백이 마크를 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풀백은 노마크로 스루패스를 받는 경우가 많은데요. 이 패턴이 굉장히 효율적이기 때문에 풀백은 고급열을 사용해주는 게 좋습니다. 심플 4222 포메이션은 슛각이 굉장히 자주 나오는 포메이션인데요. 공격적으로 배치된 2명의 스트라이커와 2명의 사이드 공미에게 슛 찬스가 굉장히 자주 나옵니다. 짧게 패스와 스루패스를 반복하다 보면 어느 한쪽은 비어있게 되는데요. 슛각이 나온다면 슛을 자주 때려주는 게 좋습니다. 그래야 상대방이 슛을 의식하여 수비 라인을 올려가며 마크를 하게 되고 심플 4222의 메인 패턴인 뒷공간 스루패스 패턴의 효과를 더 끌어올릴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4222 포메이션의 특성상 슛을 하는 상황에서 골문 앞에 우리 팀 선수가 굉장히 많은데요. 덕분에 세컨 볼 찬스가 굉장히 자주 나오게 됩니다. 상대방이 아다리라고 느낄 수 있을 정도로 키퍼 선방 이후 우리 팀에게 공이 흘러들어오는데요. 이건 포메이션과 개인 전술 그리고 팀 전술 수치를 활용하여 의도한 패턴이기에 심플 4222 전술을 사용하시는 분들은 즐겨주시면 됩니다. 오늘은 빠른 속도감과 공격적인 패턴이 매력적인 심플 4222 포메이션을 소개드렸는데요. 다음 4222 영상에서는 선수 추천, 훈련 코치, 득점 방법 등을 자세하게 소개드릴 예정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업로드와 동시에 다음 영상을 빠르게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럼 저는 4222 전술 요약과 함께 이만 인사드리겠습니다.